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clears throat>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보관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아, 이제 본격적인 어, 다윗의 어, 피난 이야기가 아, 등장을 합니다. 뭐 죄를 지었든 아니면 하나님 일방적인 주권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든 참 비참한 상황 가운데 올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황, 어, 이 다윗의 도피 기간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뭘까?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만 접근하시지 말라 그랬어요. 아, 죄 짓지 말아야겠구나. 여러분이 아무리 결단해 보십시오. 그 결단이 얼마나 가나. 아, 어, 그러면 죄를 지란 얘기인가? 그 얘기가, 그 얘기를, 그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어, 보다 깊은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고 경륜이 있고 개입이 있으며 간섭이 있는 겁니다. 굉장히 고차원적인 의미가 이 다윗의 도피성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아, 나 다윗처럼 죄짓지 말아야지. 아, 뭐 그거 나쁘진 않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으시면 아, 하나님 의도하는 바를 알지 못하게 됩니다. 꼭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의도가 뭐냐? 자, 하나님의 의도가 뭐냐? 자, 그러면 다윗의 말에서 또한 그가 걸어간 삶의 행보를 통해서 아, 한번 음, 그 안으로 들어가 아, 보십시다. 자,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래요. 이십육 절도 보시면 그러나 그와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이게 뭐냐면 이런 뜻이에요. 이제 피난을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도로 이렇게 다윗이 움직이니까 이 제사장들이 그 법궤, 언약궤, 아, 말씀궤를 가요. 이건 이스라엘의 상징이고 정체성이라는 말이에요. 아시잖아요. 법궤. 요단강을 건널 때도 제사장들이 그 법궤를 어깨에 매어. 이 법궤는 어깨에 반드시 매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두 돌판, 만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임재를 상징해요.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옮기려고 하니까 다윗이 이렇게 하겠죠. 아니야, 옮기지 마.
하나님이 혹시 나를 기뻐하시면 내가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몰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 얘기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자기는 지금 좀 백척간두에 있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로. 지금 목숨이 열 개라도 부족할 판이에요. 빨리 가야 되는 거죠. 그 바쁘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선포할 겨를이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한 거죠. 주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사울과 사, 전에 사울에게 했던 것 같이 너의 왕위를 폐하지 아니하고 그래요. 비록 지금 피난길을 떠나지만 다윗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언젠지는 몰라요. 언젠지는. 그렇지만 왕궁으로 반드시 돌아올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과 현재의 상황이 미래가 아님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야 버티실 수 있어요. 말씀을 딱 붙들고 아, 아, 내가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한 자리로 내가 돌아올 거야. 그런데 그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언약에 기초한 기대감이라는 사실입니다. 요 지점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아, 잘 될 거야. 뭐 그것도 썩 나쁘진 않지만 언약에 기초해서 말씀에 기초해서 이렇게 선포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이십육 절에도 그러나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다윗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기, 시, 보기 좋으신 대로 행하시옵소서. 제가 피난길을 계속하든지 아니면 왕궁으로 돌아오게 하시든지 주님의 전적인 뜻에 맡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것 있사오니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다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의탁하는 거죠. 신탁하는 거예요. 어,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 안 그러면 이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 좀 이따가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마음의 소원에 그리고 있는 방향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그런데 그 방향과 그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이 되게 많이 무너져요. 아, 아니구나. 그런데 다윗은 이 부분까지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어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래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담대하고 자유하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에게 어떤 A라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요. 막 기도합니다. 이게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또 우리에게는 정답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떠세요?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할 때 혹시 불안하지 않으시던가요? 저는 예를 들면 하나님 이렇게 돼야 돼요 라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막 기도하면 이상하게 어떨 때는 되게 불안해요. 왜 이렇게 기도하는데 불안하지? 왜 이렇게 기도하는데 답답하지? 왜 이렇게 기도하는데 속이 상하지? 아, 내가 한쪽을 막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부분을 막았더라고요. 내 뜻만. 아, 이 지경을 이렇게 넓혀야 돼요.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이 안 넓혀도 하나님이 넓히세요. 하나님이 넓히시더라고요. 근데 과정은 좀 필요해요. 그렇게 뭐 뚝딱 은혜 받고 나서 할렐루야 제가 엽니다. 인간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어떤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기억하십시다. 내가 A라는 기도 제목을 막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A, B라는 부분도 허락하시면 이것도 제가 수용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진짜 모습이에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자꾸 자꾸 이렇게, 아, 커가더라고요. 안 그러면 잘 안 자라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삼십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삼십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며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맨발로, 더군다나 머리를 풀어 헤치고 잔치, 잔치집 가요? 아니면 상가집 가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도, 지금 도피해 가는데, 피난 가는데 말이 많이 아닌 거죠. 말이 마음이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글을 한번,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인생과 신앙의 답을 쉽게 구하거나 서둘러 단정짓지 마십시오. 고난과 어려움에서 즉각적인 구원과 응답, 즉각적 해결을 구하지 마십시오. 아니, 구하시되 즉답을 기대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기간, 즉 괴로워하고 고통스럽고 혼란과 갈등, 답답함과 불확실함 속에서 충분히 고민하시고 씨름하십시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보내셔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물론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겠지만 결국 그렇게 될 겁니다. 몸부림치고 매달리고 화가 나고 비관적인 그런 기간을 보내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인생의 문제를 내신 겁니다. 그러니 즉각적으로 답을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고민하라고, 한번 떼굴떼굴 굴러보라고, 생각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장 잘하지 못함을, 풀어내지 못함을 비관하지 마시고 거기서 어떻게든 이를 악물고 버티고 견뎌내고 씨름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때가 되면 끝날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불확실한 시기, 아픈 시기가 믿음이 가장 크게 성장하는 기간입니다. 다윗처럼, 욥처럼 말이죠. 아, 우리는 정답을 구합니다. 그죠? 우리는 늘 정답을 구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제 시절에는 전과라는 게 있었어요. 그 전과의 뒤를 보면 뭐가 있냐면 일 번하고 정답 일 번에 삼이 있어요. 근데 저는 수학을 굉장히 못해요. 아니, 당연히 못하죠. 저는 문제를 풀지 않고 정답을 봅니다. 그런데 어떤 전과는 해답이 나와 있는 전과가 있어요. 해답은 뭐냐? 풀이 과정이에요. 근데 저는 해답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정답을 좋아합니다. 왜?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건 정답이에요. 하나님 정답 내놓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정답을 내놓지 않으세요. 해답을 내놓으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풀어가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답답해요. 빨리 진도가 내가죠. 하나님 저 이거 빨리 해결해 주시라니까요. 이거 빨리 해결해 주셔야 돼요. 침묵하세요. 삐집니다. 그럼 고민해요. 이거 왜 안 하실까? 갈등합니다. 때로는 기도를 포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다윗의 이 눈물의 모든 과정 과정을 허락하시고 이 상황으로 몰고 가셨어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시편 삼십이 편, 오십일 편, 인간의 본질을 가장 본질답게 구현한 시편이라고 얘기하는 이것이 바로 다윗의 이 기간 내에 지려진 시편입니다. 아, 내가 누군지 바르게 알아요. 하나님은 정답을 주시지 않아요. 해답을 주십니다. 해답이 뭘까요? 풀어가는 과정이에요. 풀어가는 과정 속에 뭘 발견하느냐? 와, 내 안에 있는 문제점을 발견해요. 아, 우리 안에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내 안에 이런 죄가 있었구나. 내가 내 안에 이런 연약함이 있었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우리를 펑펑 울게도 하십니다.
우리를 광야로 몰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정답이 아니라 우리 무엇을 구하며 살자고요? 해답을 구하셔야 합니다. 물론 때로는 하나님이 당신의 주권적인 은혜 가운데에서 정답을 종종 허락하시긴 하세요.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은 우리에게 해답을 주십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니 정답을 구하지 마시고 해답을 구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야, 너 아들 줄게. 안 주세요. 이십오 년 만에 주시죠. 속 다 뒤집어졌어요. 포기 다 아마 했을 겁니다. 성경은 되게 쉽게 얘기하죠. 하, 아브라함의 믿음의 사람. 근데 우리는 이제 알아요. 그 믿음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십오 년의 긴 해답의 기간이 그에게는 필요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아요. 하나님, 이 기간 속에 제가 주님이 의도한 바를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꾸 이렇게 바뀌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정답이 당장 안 오니까. 한 발씩 뒤로 물러가지요. 하나님 저에게 의도하신 바가 뭘까요? 알게 하세요. 그런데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죠. 테니스 코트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하나님 테니스 코트 위로 끊임없이 공을 보내신다고. 그런데 우리는 지쳐서 그 테니스 코트에 쓰러져요. 그런데 몸만 올리라 그랬어요. 제가. 팔만 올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반드시 테니스 코트 밖으로는 나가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길어집니다. 길어져요. 양팔을 올리고 그냥 이렇게 하세요. 에라 모르겠다. 맞으면 맞아라. 그러면 거기서 실력이 키워집니다. 다윗은 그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삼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피하게 하리라. 그래요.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후새라는 사람이 다윗의 심복인데 다윗에게 이제 충성을 다짐하죠. 그랬더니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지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돌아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가가지고 너 위장 취업해라 라는 얘기예요.
이중 간첩해라 라는 뜻입니다. 어? 이거 앞에서 막 펑펑 울던 것과 너무 다르죠? 이게, 이게 뭔 상황이냐? 이게 뭐냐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래요. 다윗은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다 내려놔요? 다 내려놓습니까? 뭐 밥도 먹지 않아야 되고 직장도 나가지 말아야 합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의 기지, 기지와 은혜가 놀라워요. 뭐예요? 다윗이 할 수 있는 현실의 뿌리박은 일을 감당해내기 시작한 거예요. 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현실을 살아가야죠. 그래서 다윗이 할 수 있는 거 한 거예요. 눈물이 앞을 가리고 이게 내가 팔이 너무 아파서 테니스 코트 안으로 들어갈 힘도 없지만 거기서 이 악물고 몸부림친 거죠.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이 현실적인 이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구석으로 뭐, 이렇게 몰아가신다고 할 때 아무것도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것을 하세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있잖아. 여기서 아히도벨은 무슨 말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제갈량이라는 뜻이에요. 지략가예요. 지략가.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전술을 짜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위장 취업을 하게 해요. 그래서 결국 이 일로 인해 아히도벨의 지략이 중단돼서 아히도벨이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죠. 그래요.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이 일로 최선을 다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첫 번째 아들을 임신했을 때 죽어요, 안 죽어요? 죽고 나서 다윗이 어떡합니까? 툭툭 털고 일어나서 밥을 먹죠. 그랬더니 아니 어떻게 왕은 이래요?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 그래요? 그가 살아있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하겠지만 죽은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무슨 의미예요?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한다. 그렇지만 어디서? 테니스코트 안에서. 거기서 비록 눈물 길이지만 그 올린 팔을 내리지 말고 그 안에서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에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답을 주시기도 하지만 그렇게 빨리 안 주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에라 하고 모르겠다고 싹 포기해버립니다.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테니스코트 바깥으로 안 나갔고요. 거기서 자기 팔을 든 거예요.
요행을 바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믿음을 표현하실 때 어떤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뭐에 비유하셨나요? 조그만 거. 겨, 겨자씨예요. 겨자씨. 우리에게 눈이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넋 놓고 아무것도 하지 그러면 안 돼요. 삶을 포기하시면 안 돼요. 거기서 일어나셔서 밥을 먹고 산책을 하고 때로는 아니 떼굴떼굴 구르려면 밥 잘 먹어야 돼요. 그지요? 버티려면 밥 잘 먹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현실을 살아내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윗을 왕궁으로 돌려보냈듯이 우리의 자리를 왕궁으로 돌려보내십니다. 그 과정 때까지 여러분이 믿음을 꽉 붙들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코트 안에서 잘 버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